우리가 오늘 선생님한테 여러분들 알려줄 거는 오감. 오감이라고 혹시 알아요? 뭐?
다섯 가지 감각,
우리가 이제 5가지 감각, 외부에부터 일어나는 감각들을 받아들이는 5개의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뭐가 있지?
입, 눈, 코, 그 다음에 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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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보면은 시각, 청각, 미각, 그리고 촉각, 후각 이렇게 5가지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시각, 청각, 미각, 후각.
그래서 그 감각 중에서 오늘은 우리가 시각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시각이 어떤 건지. 이게 메이베르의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라는 아주 유명한 그림이야. 그림 딱 보면은 그림 봤던 경험 있죠?
네.
얼마나 그림 이거 자체를 딱 봤을 때 참 편하고 되게 아름다워 보이잖아요. 왜 아름답게 보이는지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이게.
뒤에 배경이 검은색이라서 그다음에 이 얼굴 색깔이 왼쪽에서 가장 밝았다가 점점 이렇게 어두운 색으로 가고 하니까 좀 차분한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음,
밝고 차분한.
음. 또 다른 사람.
색깔이 있어요.
맞아. 우리가 흑백으로 볼 때보다 이 칼라로 봐서 더 선명해 보이고, 이 푸른 색깔하고 이 금발이 가지고 있는 노란 색깔하고 대비되면서 너무너무 좀 강하고 젊고 그리고 아름답게 보여요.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은 과연 어떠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구조로 우리가 세상들을 보고 이해하고 그리고 어떻게 느끼는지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잘 봐요. 우리가 눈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 있어. 눈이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얘기 좀 해볼래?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는 것.
색깔, 색깔,
응? 색깔을 하고 또,
반사, 반사,
응? 감사?
반사.
반사? 그럼 그거는 색에 대한 문제네. 반사니까. 자, 크게는 세 가지 형태를 구분할 수 있어요. 눈으로. 그죠? 동그랗다, 네모나다라는 형태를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물체의 색을 구분할 수 있어. 그리고 형태와 색깔과 그리고 움직이는 걸, 눈을 감으면 움직인지 안 움직인지 모르잖아. 근데 눈을 뜨고 있을 때 사람이나 물체가 움직이는 거를 감지할 수 있어. 그리고 사실은 좀 깊이에 대한 것도 감지를 할 수 있긴 한데 그거는 또 차원에 대한 얘기니까 크게 형태와 색깔과 그리고 움직임을 알아내는 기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눈은. 자, 그 중에서 우리는 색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우리는 미술 수업을, 자, 이 화면을 잘 봐요. 이 십자가 가운데 있는 십자가를 다른 거 보지 말고 가만히 한 30초만 집중해서 보고 있어봐요. 30초만. 자, 지금 40초니까 10초까지 계속 눈도 움직이지 말고 계속 십자가 있는 데만 봐요. 될 수 있으면 머리도 안 움직이는 게 좋아. 차분하게. 어떻게 됐어요?
뭐, 그래서
자, 다시. 아까 그 색깔이 있고 이거는 색깔을 없앴어. 근데 그 색깔이 있다가 없어질 때 뭔가 현상이 일어나.
네, 색깔이.
색깔이 바뀌었어요. 색깔이 바뀌었어요.
색깔이 어떻게 됐다고? 어떤 식으로?
점점 어두워졌어요.
어두워졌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까?
아, 그 검은 색깔에서 이 초록, 노랑, 분홍 색깔이나 저게 그 검은 색깔에 조금씩 약간 보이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다른 의견 있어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한 번만? 그럼 지금 다시 한번 해봐요. 보고 있어야 돼. 이번에는 20초만.
보라색으로.
순간 바뀔 때 뭔가 현상이 일어나. 우리 화면이 딱 바뀌었잖아, 지금. 선생님 바꿨잖아.
네.
색깔이 있는 화면에서 지금 회색에 있는 색깔로 바꿨잖아.
아, 십자가가 그대로 있어요.
색에 대한 얘기야.
아,
지금은 색에 대한. 우리가 색에 대해서 알아본다고 했잖아.
색깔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어?
뭔가 다른 색으로?
얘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있어?
회색. 회색은.
맞아. 이거 옆에는 색, 아니, 색깔이 밝은 색으로 어두운
응? 사실은 요거 우리가 여기서 보고 있을 때 우리는 이 전체를 화면을 보고 있잖아.
네.
그러면은 이 색을 보고 있을 때와 이 색을 보고 있을 때와 이 색을 보고 있을 때 이 색을 보고 있을 때 머리에서는 엄청나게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 그래서 보고 있다가 화면이 확 바뀌었을 때 그 순간에 눈이 그 바뀐 현상들에 적응하기 위한 시간에 대한 오차가 순간적으로 보이게 되거든. 아주 순간적이야. 그러게 되면은 여기 보고 있던 색깔은 이거에 대한 그 보색이 나타나. 보색이라는 건 반대색이거든. 이거 봤을 때는 여기에서 살짝 다른 색깔이 보였을걸?
맞아.
그렇지? 그 순간적으로 그렇게 느껴. 왜 그러냐면은 우리 눈에는 자, 색은
와.
그렇지? 느껴졌어?
네.
자, 왜 그렇게 그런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봐봐, 우리 눈에는 이렇게 동공서부터 홍채로부터 빛이 들어오면은 여기 망막, 여기 이렇게 망막에 상이 맺히는 거야. 우리 눈에. 상이 맺혔을 때 가지고 있었던 형태나 색깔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익숙해진 거야. 보면은 이 망막에 있는 시신경 있지? 망막에서 시신경에서 우리 색깔을 받아들인단 말이야. 그랬을 때 녹축체, 청축체, 홍축체 해가지고 세 가지 빛을 받아들이는 감각기관이 아주 아주 미세하게 있는 거지. 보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봐봐. 망막을 이렇게 확대를 해가지고 얘를 다시 엄청나게 확대하잖아. 그럼 이 시신경 중에서 빛을, 시세포가 빛을 감지한단 말이야. 우리는 빛이 온 것을, 반사된 것을 다시 우리가 눈에서 빨간색이다, 파란색이라고 본단 말이야. 빨간색을 본다고 그랬을 때는 여기에 있는 시세포에 청추체, 그러니까는 홍추체, 붉은 추체가 막 움직이겠지. 빨간색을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그럴 때는 녹추체나 청추체는 쉬고 있어. 왜냐면은 빨간색의 자극을 막 받았었으니까 빨간색을 막 받아들이다가 갑자기 얘가 색깔이 확 변하니까는 빨간색은 막 운동하다가 보니까 갑자기 못 멈추지. 우리가 막 뛰다 멈추려고 그러면 잘 안 멈춰지잖아.
네.
그러면 살짝 시간이 필요하잖아. 그것처럼 홍추체는 막 활성화돼 있다가 여기에 같이 있는 거지.
홍추체가 어디 있는 거예요?
막 섞여 있는 거지. 홍추체도 있고 여기에 녹추체도 있고 여기 청추체도 있고 막 같이 있어. 그러면 여기에 있는 홍추체만 막 자극을 하고 있단 말이야. 빨간색을 보다가. 그런데 갑자기 회색으로 쫙 바뀌니까 얘가 막 하다 오 놀란 거지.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청추체하고 녹추체가 빨리 움직일 수 있겠지. 얘는 막 바쁘다가 갑자기 멈춰야 되니까는 활동을 못하고 얘가 막 할 때 그래서 반대 색깔이 보이는 거야.
오,
그래서 잔상이 살짝 보였지.
네.
반대 색깔이 보였잖아. 그치? 그렇게 되는 신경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아주 과학적으로 질문을 할 필요가 있어. 우리가 보고 있는 색깔이 이게 빨간색인가? 라고 해서 사과를 빨간색으로 보고 있는데 실제로는 사과는 빛이 있어야지만 우리는 색을 볼 수 있어. 빛이 없이는 어두운 데 가서 아무것도 색을 볼 수가 없잖아. 실제로 사과는 다른 색깔들을 다 흡수를 하는 거야. 자기 몸에. 그런 다음에 빨간색만 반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빨간색으로 보는 거야. 그리고 파란색도 마찬가지야. 파란 사과는 다른 색깔 자기 몸으로 다 흡수를 하고 파란색만 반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색깔들, 꽃들, 뭐 그런 색깔들은 자기들이 다른 색깔들은 다 흡수를 하고 반대 색깔들을 주는 거야. 사실 우리가 빛은 무슨 색이지? 빛은 거의 흰색이라고. 그런데 우리가 보는 자연에서는 얼마나 많은 색깔이 있어. 수만 가지 색깔들이 있잖아. 그 미묘한 색깔들을 우리는 다 구분해낼 수 있다고. 놀랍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과 능력들은 대단하단 말이야. 그런 감각들을 자꾸 훈련하고 트레이닝 해가지고 아하, 색에 대한 감각, 형태에 대한 감각, 그리고 움직임에 대한 감각들을 빨리 습득을 하면은 훨씬 더 자기의 능력들을 많이 배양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우리가 그 blue, green, red라는 원뿔 세포, 이렇게 생긴 세포가 반응을 하는데 숫자는 이 이 청색을 숫자가 조금 적어. 예전에 옷 어떤 노란색하고 하얀 옷이었는데 막 파란색으로 보인다는 그 이슈가 있었지. 그게 그거야. 어떤 사람은 청추세포가 많아가지고 푸른색으로 보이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은 청추세포가 없어서 노란색으로 보이는 거야. 그런 식으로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청추세포가 숫자가 적기 때문에 약간 그런 오차들이 더 있어. 그래서 아까 우리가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는 노란색 금발의 머리에다가 파란색 터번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대비되는 색깔들이었어. 그 대비되는 색깔들이 엄청나게 강렬하게 받아들이게 되거든, 사람 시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대비되는 색깔들을 보색이라고 그러거든. 잘 쓰면은 아주 강렬한 느낌을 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주 강하게 받아들이는 외부 정보 중에 하나가 빨간색이거나 아니면은 교통표지판, 노란색, 검색 이렇게 있죠. 그거는 완전한 보색인 거야. 그래서 경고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런 것처럼 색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이 있어. 색이 가지고 있는 성격들이 있고, 그런 걸 잘 이해하면은 우리가 세상을 훨씬 더 아름답게 이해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이런 보색, 반대, 그리고 유사한 대비들, 비슷한 색깔들, 그런 색상환이라고 하죠. 면세레, 그것들을 잘 이해하고 보고 나중에 색만 전문적으로 보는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잘 봐. 우리가 지금 저기서 프로젝트에서 빛이 오지. 빛이 오는 거는 빛의 삼원색. 빛은 red, blue, green으로 돼 있어. 그래서 빛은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어떻게 된다?
하얀색.
하얀색이 돼서 되고 빛의 삼원색. 그리고 색깔들은 cyan, magenta, yellow red인데 모이면 모일수록 그래서 가산혼합, 간산혼합이라 그래.
붉은색.
그래서 우리가 색이라는 것과 빛을 이해를 하고 이 원리를 쓴 것 중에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모니터, TV 그런 것들을 다 이 빛의 원리야. RGB에 대한 빛의 원리고 우리가 만약 색으로 쓰잖아. 색은 쓰면 쓸수록 더 어두워져. 그래서 그 물감, 우리가 프린트하는 거는 다 이쪽에 대한 영역인 거야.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색깔을 쓸 때마다 아, 이게 빛의 원리구나. 아, 이건 색의 원리구나. 구분을 해가면서 예쁘게 그리려면은 색깔을 많이 안 섞는 게 좋은 거야. 그리고 놀랍게도 이 세 가지만 가지고 우리가 보는 모든 색깔들 다 만들어낼 수 있어. 그건 원리이자 패턴인 거야. 그걸 알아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겠지. 옛날 사람들은 자기 눈에 밤에 별이 보이는 걸 어떻게 느꼈는지 알아?
우리가 광선을 쏴가지고 그 광선이 그 물체에 닿았다가 다시 우리한테 와서 우리가 별을 본다고 생각을 해. 옛날에는. 과학적 지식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게 아니지. 현재는 멀리 멀리서 온 수만 년 전의 빛이 우리 눈에 지금 보이는 거거든. 그때 도달한 거니까. 우리가 보는 그 시점에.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정말 다르게 보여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성장하고 교육을 받고 여러 경험들을 하면서 정말 놀라운 세계를 받아요. 아까도 루나 같은 거 보면 영화 봤을 때 어른들은 저걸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잖아. 근데 그 꼬마애가 놀라운 창의력으로 그걸 해결해냈잖아. 그런 것처럼 여러분한테는 엄청난 가능성이 있다고. 그 가능성을 우리의 지금의 경험들을 잘 곰씹고 생각해서 한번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 알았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이어서 그럼 한번 그림을 그립시다. 여기까지 오늘 강의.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 알아둬야 될 게 있는데, 잠깐만. 여기 그림 그리면서 한번 요거를 선생님 얘기한 거 잘 봐요. 선생님이 샘플을 갖고 왔어. 잘 봐. 우리 이거 영상 본 적 있죠?
네,
그러면은 그림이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구조가 봐봐요. 그림을 이렇게 그렸어. 그럼 이렇게 레이어로 나눴어. 여기 보이죠?
네,
봐, 얘 팔이 따로 있죠?
네,
이거는 얘를 움직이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럼 얘 중심 보이죠?
네,
얘가 앵커 포인트라고 그래. Anchor point, center, 중심. 얘가 만약에 여기에 중심에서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이겠지. 이상하지? 실제로는 어디서 움직여야 돼? 여기서 움직여야 되잖아. 여기서 움직여야 자연스럽겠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여유분이 있잖아. 얘는 그림에. 그치? 어깨를. 따로 그렸다는 거야. 따로 그려서 우리는 컴퓨터에서 이렇게 합성을 할 수 있으니까 얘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얘가 글씨 밑, 얘 팔이 위에 있기 때문에 보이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글씨 밑으로 나중에는 아이고, 아무튼 글씨 밑으로 하면 이상하겠지. 글씨 위로 가 있어야지 움직임이. 그런 것처럼 이렇게 우리는 이걸 레이어라고 그래. 이렇게 나눠져서. 그럼 우리가 나중에 이걸 가지고 움직이거나 할 때 엄청 좋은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릴 때 배경 따로, 배경도 봐봐. 얘는 배경이 지금 없어. 근데 우리는 컴퓨터에서 이렇게 배경을 따로 그렸단 말이야.
음,
따로 그린 거에다가 봐봐.
따로 그린 거에다가 합성을 했단 말이야. 잘 봐요. 그러면은 봐봐. 우주선이 예를 들어 하나만 갖고 올게요. 우주선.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움직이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하면 돼, 우리는. 그럼 배경을 따로 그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여러분 이제 이해를 했지? 그래서 움직일
얘 이름을 어떻게 바꿔요?
이름은 더블 클릭.
아, 근데 이따가 그 별을 많이 그릴 건데.
아?
네. 왜 코끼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이거 낫죠.